2022년도 어느덧 끝이 다가왔다. 최근에 정말 정신이 나갔나 싶을 정도로 눈이 많이 내려서 한 해를 돌아보는 마음으로 반대스기 세차를 해주기로 했다. 왜 항상 연말만 되면 시간의 속도가 실감이 나는 걸까? 올해도 어김없이 정신이 없었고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른 거야 생각이 드는 만큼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아쉬움이 남는 해였다. 끊임없이 퇴사를 꿈꾸던 노예는 탈출을 못하고 진급까지 해버렸고 이직을 노렸던 수없는 시도는 아직까지 현재 진행형이다. 내년에 더 힘들어진다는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이렇게 계속 울타리 안에서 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살 것인가에 대해 자문해본다. 이상과 현실이 지향하는 정답은 너무나도 거리가 있다. 뭔가 의도와는 다르게 우울한 분위기로 흘러가는 것 같다. 분위기를 바꿔보자. 세차 이렇게까지 거창한 의미를 담으려는 건 아니지만 나름 1년 동안 달려온 내 자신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새로운 순간들을 맞이하기 위해 재정비를 하는 시간과도 같다. 다시 깔끔해진 마음가짐으로 도전하자. 도전하자. 너무 추워서 저러는 거다. 그래도 나름 성장한 것이 하나 있다. 이젠 세차장에서 촬영하는 것에 눈치를 안 보게 되었다는 점이다. 예전에는 혼자 찍겠다고 새벽 2시, 4시에 일어나서 세차하러 왔었는데 돌이켜보니 굳이 그렇게까지 했어야 했나 싶다. 사람들은 생각했던 것 그 이상으로 나에게 관심이 없다. 난 지금 내 옷에 관심이 많다.
어휴, 왜 던져?
미안해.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생각하는 기준인 것 같다. 꿈을 크게 가지는 건 좋지만 그건 나에게 있어 너무 멀게 느껴지기만 하고 그것은 스트레스다. 소확행이라고도 하지 않나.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곳에서 행복을 느끼는 게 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다. 그렇다고 미래를 내려놨다는 건 아니다. 착실히 하면서 순간순간 만족하며 살게 되면 언젠간 되어 있겠지 하는 생각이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나요?
갑자기?
꿈꾸던 목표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졌나요? 이전보다 더 성숙한 자신을 발견하셨나요?
응?
무엇이 됐던 간에 지나온 그 순간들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전에 비해 다른 운동화, 더러워진 자동차, 그 밖에 당신과 함께해온 주변의 모든 요소들이 그것이 곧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이자 그만큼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요?
얘 왜 이래?
적당히 하고 세차를 마무리하도록 하자.
반떼스키의 눈물샘이 바닥나서 채워줘야 한다. 세차가 끝이 났다. 반떼스키 밥도 줘야 된다. 채운 만큼 힘을 내고 그만큼 많이 얻을 수 있는 1년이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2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시는 일 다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올해는 여기까지.